알겠습니다.
그래서 이걸 그냥 어, 넘어가지는 않겠다.
지금 이, 이 사자 토론이 부당하다.
네.
어, 허경, 허경영을 뺀 토론이 부당하다. 어, 오자 토론으로 해달라.
예.
아, 이런 저 법적인 소송을 지금 진행 중이시죠? 설명 좀 해주실래요?
예. 예. 그러니까 우리는 뭐 오자 토론을 해달라 뭐 이런 것이 아니고 그 신문사들이 똑같이 방송사들하고 같이 허경영 후보의 여론조사를 넣지도 않아 놓고 몇 프로 나왔다, 몇 프로가 안 된다, 이런 말 자체가 불법이라는 거죠.
네. 네. 음. 네. 음, 음.
무슨 말이냐면 한 번도 허경영을 여론조사 명목, 목록에 넣지를 않고 조사한 적도 없으면서 허경영은 여론조사가 오 퍼센트 미달된다, 뭐 이런 말을 하는 자체가 불법이라는 거죠.
네. 네. 음, 음, 네. 음.
불법 선거운동.
예, 한 번도 넣지 않은 건 아니고, 그 오 퍼센트, 오 점 육, 오 점 칠 나온 거는 넣어서 나온 거 아니에요.
음. 아, 나왔는데 언론 그, 그런 메이저들이, 예, 메이저들이 안 넣으면서 메이저들이 안 나왔다 이러는 거죠.
예, 그러니까 그런 조사도 있는데, 대다수 여론조사가 이름을 넣지 않고 있으니까. 예. 음, 그런데 그 부분 여론조사 관련해서는 음.
음.
그런 여론조사를 의뢰하는 그 기관이나 주로 언론사입니다만은 또는 여론조사를 시행하는 기관에서 그 그들의 일종의 말하자면 그 이 편집권에 해당되는 거라서 음.
언론사들이. 예, 예. 음. 음.
선관위라 하더라도 그걸 강, 이건 허경영을 넣어서 해라, 누구는 빼라, 넣어라라고 강제하는 것은 어, 현실적으로 어려운 것 같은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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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은 그들이 이 메이저 케이비에스, 엠비씨, 에스비에스나 일부 종편들이 또 뭐 유명한 그 신문들이 허경영을 넣어서 여론조사를 해본 적이 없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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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럼 그 사람들이 허경영이가 여론에 안 나오니까 오 퍼센트가 안 된다 이런 말을 할 자격이 없다는 거죠.
음, 음.
그게 자체가 불법이라는 거예요.
아니, 그러니까 우리 허경영 후보 말씀이 틀렸다는 뜻이 아니고 저희는 허경영 후보의 그런 주장이 이유 있다고 어, 판단하기 때문에 오늘도 모시고 토론을 하는 거지만 그 경우 그것이 예.
음. 예, 예. 아, 그럼요. 음. 예, 예, 예. 그 자유가 만약에 계속 대선 끝날 때까지 안 넣는다면, 그러면 허경영 후보는 몇 프로 나오는지 어떻게 알고 넣는다 안 넣는다.
음. 음. 음.
뭐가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그 법문에 조문에 허경영은 오 퍼센트가 안 나왔기 때문에 못 넣는다 이러는 거예요.
네. 음, 그 저기 법원의 판단이 그렇다는 거죠.
그 자체가 판단이, 그 자체가 불법이라는 거예요.
예. 음.
판사의 그 판단 자체가 언론사들이 메이저들이 요구한 그 요구 조건에 허경영을 한번 넣지도 않고, 음,
예. 네. 알겠어요. 그 이제 그건 이제 법률적으로 지금 다투고 계시는 거니까.
바로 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완전 불법 선거입니다.
예. 음.
예, 왜냐면 이거는 어, 여야가 어, 비례위성정당을 만든 것부터가 불법이잖아요.
음.
근데 중앙선관위가 받아들였잖아요. 어, 이것도 우리 헌정사에 한번 짚고 넘어갈 문제가 있는데 이백오십삼 군데 국회의원을 내보낸 당입니다.
음. 네. 음.
국가혁명당이.
음.
여성 후보를 칠십칠 명을 내보내서 팔억 사천이백을 국가에서 줬어요.
음. 음.
그렇지 않습니까?
음. 음. 네.
헌정사에 처음 있는 일이에요.
음.
그렇게 국회의원을 많이 내보냈는데 어떻게 똑같은 프로테이지로 민주당 표가 나왔어요?
음. 음. 음.
각 지역에.
네.
어, 그건 우리 국민이 다 아는 사실입니다.
그건 부정선거가 조직적으로 있었다고 지금 주장하시는 건가요?
아, 그러니까 어쨌든, 아, 그러니까 그것뿐이 아닙니다.
예. 예.
그것만 이상한 것이 아니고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네.
그런데 뭐 제가 그냥 가만히 있어요. 가만히 있지만 다 알고 있잖아요. 그리고 또 비례위성정당은 야당에서 저거는 헌정, 헌법에 세 군데 걸리는 거다.
음.
헌법 위반이다.
그 뭐 비례위성 정당은 지난 에, 사 일오 총선 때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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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주당에서 한 거니까 뭐 그거는 이제 임,
민주당에서 한 거죠. 그 바람에 제가 국회의원이 다섯 명이 없는 거지 나는 비례로 다섯 명이 올 수도 있었어요.
예. 음, 음.
음, 만약에 뭐 그렇게 따진다면 원천이 잘못되어 있는 겁니다.
네. 음, 알겠습니다.
그래서 이걸 그냥 어, 넘어가지는 않겠다.